안녕하세요 여러분, 기타쌤 이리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스케일에 대해서 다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스케일은 그냥 범위예요. 도, 도부터 도까지, 도레미파솔라시도까지의 어, 그 범위를 통칭적으로 스케일이라고, 예, 코드나 스트로크 주법 같은 리듬을 마스터를 하신 분들은 기본적인 스케일은 알아두시는 게 좋은데, 기본적으로 스케일이 잘 외워지지 않기도 하지만 내가 외운다고 해도 지판 위에서 자유롭게 연주가 가능하느냐는 연습을 어떻게 하느냐에 좀 많이 달려있는 것 같아요. 이, 오, 일으로 이제 나눠서 연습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일단은 숫자화를 시켜서 숫자로 기억을 해두시는 게 좋아요. 도레미파솔라시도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는 거예요. 왜 숫자화를 시키냐면 키가 열두 키가 있어요. C키가 있고 어, F키가 있고 B플랫 키가 있고 이런 식으로 열두 개의 키가 있어요. 도레, 미, 파, 솔, 라, 시, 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키를 두 키를 올려서 예를 들어서 D 메이저 키로 스케일을 칠 때 레, 미, 파샵, 솔, 라, 시, 도샵, 레 일일이 조표를 생각해가면서 스케일을 외우는 게 쉽지가 않아요. 레부터 일 도가 되는 거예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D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F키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런 식으로 일단 숫자를 시켜서 간결하게 내가 생각을 하면서 스케일을 외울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고, 두 번째 코드, 다섯 번째 코드, 첫 번째 코드 C로 기준으로 알려드릴게요. 두 번째 코드, 이게 두 번째 코드예요. C 코드, D 마이너 코드, E 마이, E 마이너 코드, F 코드, G 코드, 이 다섯 번째 코드예요. 일, 이, 삼, 사, 오, G, 솔, 도레미파솔, C, D, E, F, G 이렇게 다섯 번째 코드.
여섯 번째 코드 C를 기준으로 했을 때 C에서부터 첫 번째 코드, 두 번째 코드, 세 번째 코드 이렇게 셌을 때 두 번째 코드랑 다섯 번째 코드랑 다시 첫 번째 코드. 왜 이거를 사용을 하냐면 이 도, 오 도, 일 도 들었을 때 내 귀가 편한 거예요. 안정감이 드는 거예요. 이, 오, 일이 아니고 이, 오, 사. 말이 안 되잖아요. 말이 안 되는 느낌을 느껴지실 거예요. D 마이너, G 세븐, C에 맞춰서 그에 따른 스케일을 치는 연습을 하는 건데 D 마이너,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자, 이번엔 반대로 올라오는 거 세 가지. 레, 도, 시, 라, 솔, 파, 미, 레, 솔, 파, 미, 레, 도, 시, 라, 솔, 도, 시, 라, 솔, 미, 레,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이렇게 칠 번 플랫에서 시작. 라, 솔, 파, 미, 레, 솔, 파, 미, 레, 도, 시, 라, 솔, 시, 라, 솔, 파, 미, 레, 도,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자, 십 번 플랫에서 출발. 레, 도, 시, 라, 솔, 파, 미, 레, 솔, 파, 미, 레, 도, 시, 라, 솔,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자, 이런 식으로 일 플랫부터 십이 플랫까지 그냥 쭉 가면서 순서대로 스케일을 어, 치지 않고 이, 오, 일으로 나눠서 코드를 생각을 하면서 코드를 떠올리면서 스케일 연습을 한번 해봤어요. 어, 이 할 때는 D 마이너 코드를 생각을 하면서 레부터 스케일을 치는 연습을 해봤고, 오, 오 backing 나올 때는 G 세븐이라는 코드를 떠올리면서 그거에 맞춰서 솔부터 어, 스케일을 쳐봤고, 일 이라는 backing이 나왔을 때는 도부터 시작해서 도에서 끝나는 그런 식으로 스케일을 연습을 해봤어요. 있어서 좀 뭔가 고착화가 됐다, 여기서 뭔가 안 벗어나진다, 발전이 없다, 어, 내가 좀 실력을 늘리고 싶다 하면 지금까지와는 다른 연습을 하시는 게 좋아요. 이거를 정말 계속 하셔야 돼요. 오늘도 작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좋은 성과 있으시길 바랍니다.